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모폴라 전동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전동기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청소기나 세탁기, 헤어드라이기와 같은 전자제품이나 우리가 자주 타고 내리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전철에도 전동기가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전동기는 전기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바꾸어 전자기기의 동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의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고마운 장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호모폴라 전동기는 오늘날 사용되는 전동기들의 시초입니다. 1821년 전자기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영국의 과학자 마이클 패러데이에 의해 만들어졌는데요. 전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석과 같은 성질을 띈다는 것을 알게 된 후 이러한 사실을 이용해 만든 자석이 바로 전자석입니다. 전동기는 전자석을 이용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동기의 시초인 호모폴라 전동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두 번째 전동기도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전선과 자석을 이용해서 전동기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현재 사용되는 전동기들은 기술의 발전에 따라 다양한 조건에서 사용되면서 조금 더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지만 전기 에너지를 회전 에너지로 바꾸어 기계의 동력원이 된다는 기본 원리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동기는 자석이 전류가 흐르는 전선을 밀거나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전선이 계속 회전하게 만든 것입니다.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